오늘의 주요 뉴스입니다. 군산시가 정책개발과 경제 분야를 강화하는 방향으로 대규모 조직 개편을 단행합니다. 신원식 군산시 부시장은 기자 간담회를 열고 경제항만국을 경제산업국과 교통항만 수산국으로 분리한다고 밝혔습니다. 반면 수도사업소와 시설관리사업소는 폐지할 방침입니다. 국회 정부 감축 예산안 확정과 탄핵 정국으로 자치단체의 주요 현안 사업들이 발목이 잡혔습니다. 익산시도 동물용 의약품 임상시험센터와 국립소상공인 연수원 건립 등 열일곱 개 사업에 대한 예산이 반영되지 못했습니다. 이에 따라 내년 이들 사업의 본격 추진이 차질이 빚어질 전망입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십이월 십칠일 화요일 종합뉴스입니다. 도내 날씨가 나빠질 것으로 예상되면서 예비특보가 내려졌습니다. 전주 기상지청은 오늘 오후 네 시를 기해 고창과 부안, 순창, 정읍 등 네 곳에 대설 예비특보를 내렸습니다. 또 군산과 김제 등 서해안권 네 곳에는 강풍 예비특보를, 서해 남부 앞바다에는 풍랑 예비특보를 내렸습니다. 탄핵 정국으로 자치단체의 현안 사업이 발이 묶였습니다. 익산시를 보면 열일곱 개 사업의 사업비 규모가 천억 원에 달하고 상당수가 국립시설입니다. 내년 초 추경을 통해 막혔던 숨통을 열 수 있을지 주목됩니다. 최정호 기자입니다.
삼백억 원 규모의 동물용 의약품 임상시험 지원센터. 익산시가 구상한 동물 헬스케어 클러스터의 삼 단계에 해당되는 핵심 시설입니다. 익산시는 이 단계 사업인 동물용 의약품 시제품 생산시설 구축이 본격화된 상황이어서 올해 삼 단계 국비 확보에 주력했습니다. 하지만 탄핵 정국에 국가 예산을 확보하지 못했습니다. 전국에서 유일하게 익산에 건립이 추진되는 백구십억 원 규모의 국립소상공인 연수원. 소상공인 경쟁력 강화와 체계적 지원을 위해 건립하는 것으로 익산시는 지난 팔월 용역을 마쳤습니다. 이 역시도 올해 국가 예산을 확보하지 못했습니다. 익산시가 내년 국가 예산을 확보하지 못한 사업들은 국립통합형 노인일자리센터와 국립석재산업지원센터, 전북디자인진흥원, 발달장애인 평생지원센터 건립 등 열일곱 개 사업에 천억 원 규모입니다.
우리가 새로 추진하는 그 소상공인 연수원 건립이랄지 통합형 노인 일자리 센터 건립, 동물의약품 임상시험센터 구축 이런 것들은 다 국립기관들이거든요. 국립시설들이 지금 많이 진행을 해왔었는데 안 됐다.
익산시는 해가 바뀌면 열릴 것으로 보이는 임시국회를 노리고 있습니다. 올해 마지막 정기국회는 탄핵 정국의 감축 예산안이 처리된 상황.
안건 상정 전에 한 말씀 드리겠습니다. 대한민국은 지금
대통령 탄핵안이 처리된 만큼 내년 초 추경 예산 심사가 이뤄질 것으로 보여 현안 사업 국비 확보에 집중할 방침입니다. 익산시는 주요 사업마다 해당 부처와의 협의가 진척됐다며 국비 추가 확보에 성과를 낼 수 있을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거의 선거가 다 끝나가지고 국회에서 이제 망치만 두드리면 되는 그런 증액안들이 예, 아마 빠르면 일월 아니면 이월 중에 추경에 반영이 되면은 못해서 우리 역할을 해주신 이춘식 의원님, 신동주 의원님 두 개를 가지고 지금 그 심사를 받습니다.
탄핵 정국에 발목이 잡힌 익산시 현안들, 국회에서 사조 원이 넘는 감액 예산안을 보충할 추경 예산을 처리할 예정인 가운데 익산시 현안이 숨통을 열게 될지 주목됩니다.
그 위로 이렇게 감축 예산 기준 속에서.
케이씨엔 최정호입니다.
군산시가 시의회에서 재의결한 시립예술단 설치 운영 조례안과 관련해 대법원에 소장을 냈습니다. 군산시는 어제 조례안 재의결 무효 확인을 위해 대법원에 제소 신청을 마쳤다고 밝혔습니다. 이는 법적 검토 결과 근로기준법 위반 소지와 단체장의 임명권 침해 소지가 있다고 판단한 데 따른 것입니다. 한편 시의회는 그동안 단원들의 겸직 근무와 복무규정 위반 등을 지적하며 징계와 복무 기준을 강화한 조례안을 의결했습니다. 교육부가 내년도 교사 정원을 대폭 감축하기로 하면서 도내 교사 정원도 크게 줄 것으로 전망됩니다. 도교육청에 따르면 학령인구 감소 등을 이유로 내년에 줄어들 도내 중고등학교 교사 정원은 모두 백사십삼 명입니다. 감소폭은 삼 퍼센트 수준이지만 농촌 지역은 십이 퍼센트에서 십육 퍼센트 줄어들 것으로 보입니다. 도교육청은 학급당 교사 배치 기준이 있어 조정의 여지가 없다며 감축 인원이 너무 많다는 입장입니다. 지방소멸 대응 방안으로 지역대학을 중심으로 한 대학도시 조성이 논의됩니다. 한병도 의원은 내일 국회의원 회관에서 지방소멸 대학이 살린다라는 주제로 정책 토론회를 연다고 밝혔습니다. 토론회를 통해 지방대학의 위기를 진단하는 한편 지방대학이 청년 실업 해결책 역할을 할 수 있도록 기업 입주시설과 고품질 주거시설 건립 등을 통한 차별화된 산업공간으로서의 변화 가능성을 논의하게 됩니다. 문승우 전북자치도의회 의장이 마약류 불법 확산을 막기 위해 지자체 공무원에게도 수사 권한을 부여할 것을 촉구했습니다. 문 의장은 오늘 대전에서 열린 대한민국 시도의회 의장협의회에서 사법경찰직무법 개정안 촉구 건의안을 냈습니다. 건의안은 마약류 범죄에 효율적이고 즉각적으로 대응하기 위해 지자체 단속 공무원에게도 수사권을 부여해야 한다는 내용을 담고 있습니다. 윤석열 퇴진 전북운동본부가 매주 토요일마다 헌재의 탄핵 인용 촉구 집회를 열기로 했습니다. 운동본부는 평일 집회는 당분간 진행하지 않지만 매주 토요일 오후 네 시 전주 객사 앞에서 헌법재판소의 탄핵안 인용을 촉구하는 집회를 진행하기로 했다고 밝혔습니다. 또 내란에 동조한 국민의힘의 해체를 요구하기로 했습니다.
도내 농민들이 헌법재판소의 탄핵안 인용을 촉구하며 트랙터 행진에 나섰습니다. 전북, 전북도연맹은 오늘 고창군청 앞에서 전봉준 투쟁단 전북 출정식을 갖고 헌재가 대통령 탄핵 소추안을 조속히 인용할 것과 국민의힘 해제, 농민법 개정, 무분별한 농산물 수입 중단 등을 촉구했습니다. 이어 전남에서부터 올라오고 있는 트랙터 행렬에 동참했습니다. 도내 야권이 헌법재판소에 조속한 탄핵 결정을 촉구하고 나섰습니다. 정의당 전북도당은 윤석열 대통령이 관저에 앉아있는 한 비상사태는 계속될 것이라며 헌재는 시간을 늦추지 말고 조속히 탄핵안을 인용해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또 조국혁신당 전북도당도 도내 열네 개 시군을 돌며 파면 촉구 노래방을 운영하기로 했습니다. 신원식 군산시 부시장이 오늘 기자간담회를 열고 대규모 조직 개편을 단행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정책개발과 경제 분야를 강화하겠다는 것입니다. 조직 개편은 내년 상반기 정기 인사에 적용될 예정입니다. 모형숙 기자입니다.
내년 상반기 시행하는 군산시 조직 개편, 정책개발과 문제 해결 역량 강화에 중점을 두고 대규모로 진행됩니다. 눈길을 끄는 것은 수도사업소와 시설관리사업소를 없애고 교통항만 수산국과 기후환경국이 새롭게 만들어집니다. 경제 분야를 강화하고 항만 수산업 분야를 세분화해 경제항만국을 경제산업국과 교통항만 수산국으로 분리합니다.
우리 군산이 산업 규모라든가 여러 가지 경제 규모에 비해서 에, 경제 파트가 상당히 좀 적은 측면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제 경제 파트가 적다는 게 첫 번째고, 그 다음에 또 경제 항만국인데, 경제 항만국이었는데, 이 항만 쪽에 항만, 해양 항만 쪽하고 어업이라든가 수산 쪽 이런 부분이 이 경제 파트나 산업 파트하고의 약간 이제 충돌되는 문제들도 있고,
시정조정 기능 강화를 위해 자치행정국을 기획행정국으로 바꾸고 주무과를 기획예산과로 변경했습니다. 인사와 성과급제도 바뀝니다. 전문성을 높이고 장기 근무가 필요한 분야의 개방형 직위제도를 도입하고 전문관을 두기로 했습니다. 또 연공서열보다 성과를 인정받을 수 있도록 평가 방식을 점진적으로 확대할 방침입니다. 오 급 이상 공무원은 성과 반영 비중을 십 퍼센트에서 최대 오십 퍼센트까지 늘려가겠다는 겁니다.
그 조직을 강화할 때 가장 그 핵심이 이제 기획 역량과 정책 역량, 그 다음에 모니터링하는 모니터링 시스템, 그 다음에 성과평가를 어떻게 하면 제대로 성과평가를 할 것이냐에 대한 문제, 그 다음에 이 성과평가한 것이 어떻게 인사와 이어지고 또 인사가 또 직원들의 어떤 역량을 길러가기 위한 인사로 어, 이루어져야 되는데.
조직 개편 과정에서 서기관 세 명이 퇴임을 앞두고 있어 이에 따른 빈자리를 놓고 삼 년 이상 과장 십여 명이 경합을 벌일 것으로 예상됩니다. 대규모 새판짜기에 들어간 군산시 통폐합 부서의 업무 연속성 유지와 두 개 축소에 따른 무보직, 욕구 백여 명의 업무 독려가 과제가 될 전망입니다. 케이씨엔 모형숙입니다.
최근 군산에서 시의원의 성희롱 발언 문제가 불거진 가운데 익산에서도 시의원의 여성 비하 발언을 놓고 파문이 일고 있습니다. 익산시 공무원 노조는 오늘 성명을 내고 일 인 피켓 시위를 진행했습니다. 성명서에 따르면 제이의원은 지난달 십이일 황등면장에게 일정 보고를 제대로 하지 않았다는 이유로 여성 비하 발언과 폭언을 했습니다. 이에 따라 익산 공노조는 육선인 제이의원은 지난 이천이십일 년 삼월에도 공무원에게 막말과 욕설을 해 공개 사과를 했음에도 여전히 막말을 내뱉는다며 규탄했습니다. 길가에 주차된 차량에 고의로 불을 지른 오십 대 남성이 경찰에 붙잡혔습니다. 군산경찰서는 일반 건조물 방화 혐의로 오십 대 A씨를 붙잡아 조사 중이라고 오늘 밝혔습니다. A씨는 이날 영 시 사십칠 분쯤 군산 문화동에서 길가에 주차돼 있던 차량에 고의로 불을 질러 달아난 혐의를 받고 있습니다. 이 불로 오토바이 한 대가 모두 타고 승용차 두 대가 절반 정도 소실돼 소방서 추산 이천이백여만 원의 재산 피해가 발생했습니다. 익산 송학동의 한 도로에서 오늘 오전 일곱 시 오 분쯤 포크레인과 소형버스가 부딪혔습니다. 익산 소방서에 따르면 이 사고로 버스에 탑승 중이던 A씨 등 일곱 명이 병원으로 옮겨졌습니다. 경찰과 소방당국은 정확한 사고 경위를 조사하고 있습니다. 새만금 상시 해수 유통을 위해 시민단체가 본격 활동에 나섭니다. 전북 녹색연합 등 도내 사십오 개 시민단체는 오늘 도청 앞에서 새만금 상시 해수유통 운동본부를 출범했습니다. 이들은 추가 매립을 재검토하고 수질 오염 문제를 개선하기 위해 상시 해수유통을 결정해야 한다고 촉구했습니다. 이는 새만금 내외 측의 오염을 줄이고 어민들의 피해를 최소화하기 위해서입니다. 또 새만금 사업 계획을 변경하기 위해서는 민관협의체 구성이 필요하다고 요구했습니다. 순환식 수경재배로 화학비료와 폐양액이 최대 사십 퍼센트가량 줄어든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군산시 농업기술센터는 시설하우스 재배 농가에 순환식 수경재배 양액 재활용 기술을 보급해 화학비료와 농업용수 사용량을 이십 퍼센트에서 사십 퍼센트가량 절감했다고 오늘 밝혔습니다. 특히 화학비료 사용을 줄이면서 환경오염 방지에도 도움된 것으로 분석했습니다. 순환식 수경재배는 작물 재배 중에 배출되는 배액을 회수해 여과, 살균 후 재활용하는 방식입니다.
도내 수출이 줄면서 무역수지 흑자 규모도 크게 감소했습니다. 관세청 전주세관에 따르면 지난달 도내 수출은 사억 사천팔백만 달러, 수입은 사억 천만 달러로 집계됐습니다. 무역수지는 지난해 십일월 일억 천이백만 달러에서 지난달 삼천팔백만 달러로 줄었습니다. 무역수지가 크게 줄어든 데는 올 들어 도내 수출이 십일 퍼센트 감소한 데 따른 것입니다. 계속해서 전북권 뉴스입니다.
윤석열 대통령 탄핵 정국이 전주 완주 통합 관련 행정 절차에도 영향을 미칠 것으로 예상됩니다. 전북자치도에 따르면 통합시 출범일을 이천이십육 년 칠월로 예상하고 각종 행정 절차 이행기간을 일 년으로 잡았습니다. 그러나 대통령 탄핵 소추안이 국회를 통과하면서 이 일정에 차질이 생겼습니다. 환경영향평가 자료를 사전에 유출한 의혹을 받는 전북지방환경청장이 검찰에 넘겨졌습니다. 전주 완산경찰서는 송호석 전북환경청장을 공부상 비밀누설 혐의로 최근 송치했다고 밝혔습니다. 경찰은 전북환경청을 압수수색해 증거물 등을 확보하며 수사해왔습니다. 전북자치도는 이천이십오 년 사자성어를 초지일관으로 정했다고 밝혔습니다. 초지일관은 함께 혁신하고 함께 성공하는 새로운 전북이라는 도정의 표어를 도민과 함께 이어간다는 의미를 담았습니다. 김관영 도지사는 내년에도 이공삼육 하계올림픽 유치 등 전북의 미래를 위한 도전은 계속 이어질 것이라고 강조했습니다. 지금까지 전북권 뉴스 최정호입니다.
내년부터 장거리 출퇴근을 하는 도내 교직원은 주택비용을 지원받게 됩니다. 전북자치도교육청은 출퇴근 거리가 먼 곳으로 인사발령이 나고도 관사가 부족해 입주하지 못한 교직원에게 주택 임차비를 지원하기로 했습니다. 최대 오천만 원까지 길게는 사 년간 지원됩니다. 익산시의 올해 다이로움 취업박람회 일정이 마무리됐습니다. 오늘 익산 청년시청에서 열린 올해 마지막 취업박람회는 지역 고등학교 졸업 예정 학생 등 백오십여 명이 참여했습니다. 또 명사초청 특강이 진행됐고 금융교육과 현장 면접 등 다양한 부대 행사도 운영됐습니다. 한편 올해 다이로움 취업박람회는 모두 열한 차례가 진행돼 이천여 명이 참석했고 천오백여 명이 취업에 성공했습니다. 군산의 대학들이 진행한 학과체험 진로 캠프에 육백여 명의 고등학생이 도움을 받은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군산시는 오늘 성과 공유 간담회를 열고 지난 유월부터 오 개월 동안 진행한 진로 캠프에 육백삼십일 명이 참여했다고 밝혔습니다. 군산대와 호원대, 군장대는 군산의 여섯 개 고등학교와 연계해 학생들이 직접 현장에 참여해 진로를 구체화하는 기회를 제공했습니다. 참여 프로그램은 미디어 문화학부와 K푸드 창업학과, 물리치료과, 법행정경찰학부 등입니다.
도내 소규모 초등학교는 졸업앨범을 공동 제작할 수 있게 됩니다. 전북자치도교육청은 학생 수가 적은 소규모 초등학교에서 졸업앨범이 고가여서 제작을 포기하는 사례가 나오고 있다며 내년부터 업체에 맡겨 공동 제작하기로 했습니다. 공동 제작 졸업앨범은 학교 구성원들이 자율적으로 정해 참여할 수 있습니다. 도교육청은 반응이 좋으면 중고등학교로 확대해 나갈 방침입니다. 익산시의 사회복지정책이 잇따라 우수평가를 받았습니다. 익산시는 보건복지부가 선정한 기초생활보장 전국우수 지자체에 선정됐습니다. 또 지역사회 보장계획 부문에서도 우수상을 차지해 구 년 연속 전국 우수지자체에 선정됐습니다. 익산시는 위기가구 발굴과 복지 강화를 위해 읍면동장 복지책임제와 다이로움 나눔곡간, 다이로움 밥차, 이웃의 돌봄당 등을 특화 시책으로 운영하고 있습니다. 다음은 우리 동네 소식입니다. 전북은행은 저소득 가구를 위한 방한용품 꾸러미 백 상자를 기탁했습니다. 다이로움 나눔 곳간 겨울 나눔 장터를 통해 저소득 가구에 지원될 예정입니다. 남군산교회가 신풍동 행정복지센터에 선물꾸러미 백 상자를 전달했습니다. 전달된 선물꾸러미에는 라면, 수건 등의 생필품이 담겨 있으며 경제적으로 어려운 주민들의 문제를 해결하는 데 기여했습니다. 이어서 내일의 날씨입니다. 내일 전북의 날씨는 대체로 흐리며 기온이 큰 폭으로 떨어져 더욱 춥겠습니다. 내일 기온은 영하 칠 도에서 삼 도로 예상됩니다. 내일 군산은 흐리고 눈이 오겠습니다. 내일 익산은 대체로 맑겠습니다. 바다의 물결은 먼바다에서 최고 사 미터로 매우 높게 일겠습니다. 날씨였습니다. 이상으로 케이씨엔 종합뉴스를 마칩니다. 정확한 보도로 늘 함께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